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기초적인 거, 이 PA1000을 구매를 하시고, 중고든 새거든 구매를 하시고 집에 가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거는 막무가내로 사오긴 했는데 어떻게 써야 되는지 정말 모를 때 제가 편하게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새 거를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악기를 빼내면 그 박스 안에 이렇게 보면대 들어있는 누런 박스가 또 있을 겁니다. 그 좌측에 이제 AC 라인, 3발이 AC 라인이 들어있는데 그게 없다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니까 <laughs> 구매처에 연락을 하셔서 확인을 하시고, 자, 그렇게 전원선을 찾으셨으면은 요 삼발이선을 찾아서 뒤쪽에 이렇게 뒤쪽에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꽉 꽂아주시고 전원을 켤 때는 살짝만 눌러서 요 빨간불이 들어오게끔만 해주시면은 요게 부팅이 되면서 저절로 켜질 겁니다. 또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세팅이 절전 기능 세팅이 있어서 내가 1시간 동안 쓰지 않게 되면은 저절로 전원 오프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이 싫으신 분들은 또 뺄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신다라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거, 지금 이제 전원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제가 세팅을 해드렸다면은 요 상태의 전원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이 볼륨이 4개가 있는데 좌측 상단 요거는 전체 마스터 볼륨, 전체 볼륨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바로 우측에 있는 게 밸런스 볼륨이라고 그래서 리듬과 사운드, 소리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 우측으로 돌리게 되면은 멜로디 소리가 요 리듬 소리보다 커지는 거고, 좌측으로 끝까지 돌리게 되면은 리듬 소리가 이 멜로디 소리보다 커집니다. 우측으로 돌리게 되면은 멜로디 소리가 리듬 소리보다 커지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극단적으로 좌측이든 우측이든 놓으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12시에서 1시 사이 이렇게 놓으시게 된다면은 가장 이상적인 그런 <laughs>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쓰시는 분들 마음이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놓으셔도 되십니다. 자, 그리고 마스터 볼륨 밑에 있는 거는 드럼 볼륨입니다. 리듬의 드럼 볼륨. 자, 드럼 안 나오죠? 드럼 볼륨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원하시는 대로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강한 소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끝까지 놓고 연주를 합니다. 늘. 그리고 바로 우측에 있는 거는 베이스 기타 볼륨. 리듬의 베이스 기타 볼륨이기 때문에 얘 또한 원하시는 위치에 놓고 쓰셔도 무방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각설하고 전원이 켜지게 되면은 우리가 빨간색 요 버튼을 눌러서 스타트를 시작해서 연주를 바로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주를 함에 있어서 제가 처음에 이제 세팅을 할 때 디스코면 디스코, 트로트면 트로트가 나오게끔 세팅을 해 드릴 텐데, 그 리듬 하나만, 또한 아코디언 리듬 하나만 그렇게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연주하면서 리듬도 바꾸고 소리도 바꿔야 되는데, 그 리듬 바꾸는 방법과 소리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전원을 껐다가 켰을 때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딱 한 가지만 먼저 해주세요. 우측에 Keyboard Set Library라고 있는데 여기에 1번, 2번, 3번부터 9번까지 있는데 전원이 켜지고 1번이든 9번이든 아무거나 하나만 눌러서 우리는 팩토리에 있는 사운드를 쓸 게 아니라 유저에 있는 사운드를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저에만 한번 터치를 해서 놓아주세요. 그리고 exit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요거를 눌렀을 때는 팩토리 사운드가 아닌 유저 사운드가 나온다라는 거죠. 리듬은 처음부터 유저로 가서 있기 때문에 이 리듬 부분은 안 만지셔도 되는데, 전원 켰다가 켜게 되면 딱 한 번만 사운드만 이렇게 만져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요걸 가끔씩 눌렀지 않습니까? 요거는 핸드폰, 스마트폰의 홈 버튼 같은 겁니다. 어떤 거든지 내가 이렇게 잘못 들어갔을 때 이렇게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첫 화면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리듬을 선택할 때는 이걸 눌러서 디스코 종류 중에 여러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를 선택하시게 되면 발라드라고 되어 있지만 유저에 있어서는 제가 트로트를 넣어놨고, 세 번째는 슬로우 고고를 넣어놨고, 네 번째는 슬로우 락을 넣어놨고, 다섯 번째는 민요를 넣어놨고, 여섯 번째는 왈츠, 탱고, 셔플 이런 걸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서 종류별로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종류들을 이렇게 터치로 찾아 쓰시기도 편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exit. 그래서 이렇게 스타트 버튼 눌러서 쓰시면 되시는 게, 처음 구매해서 전원 꽂고 전원 넣고 스타트까지 볼륨 조절까지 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게 익숙해지시게 되면은 그 다음 조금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베리에이션, 요거 이제 리듬의 베리에이션을 이런 식으로 기각기도 넣어가면서 다른 종류로 바꿔 쓰시는 거, 또 연주 도중에 음색도 바꿔 쓰시는 거, 이렇게 쓰시면 보다 활용도 있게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처음 활용하시고 그 외에 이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별도로 이제 등록을 시켜서 따로 연락을 드려서 따로 영상을 보내드린다 보니까 언제든지 제 영업시간 10시에서 오후 6시 사이에 언제든지 질문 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아무 부담 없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악기 구매 후 초기 사용법에 대해서 정말 기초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영상 통화로 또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모쪼록 즐거운 음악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